자, 13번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0이 아니고 이거인 세 실수 A, B, C에 대해서 요것은 6, 요것은 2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하래. 자, 우리가 세제곱이랑 A, B, C가 나왔으니까 관련된 공식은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. A 세제곱, B의 세제곱, C의 세제곱, 마이너스 3 A, B, C는 얘는 뭐가 되냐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가로 열고 A 제곱, B의 제곱, C의 제곱, 마이너스 AB, 마이너스 BC, 마이너스 CA지. 그치? 근데 요거의 값이 얼마래? 6이래, 6. 그리고 요것은 얼마래? 2래. 그러면 3 곱하기 2가 6이니까 좌변은 뭐가 되고? 0이 되고 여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한 번 더 써주면은 A제곱, B제곱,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되겠지. 근데 자, 이거 두 개 곱한 것이 얼마냐? 지금 0이야. 그치? 곱한 게 0이야. 근데 앞에 거 A 더하기 B 더하기 C 뭐가 아니래? 0이 아니래. 그럼 누가 0이 돼야 돼? 여기 뒤에 것이 0이 돼야 돼. 이것이. 그치? 이게 0이 돼야 하니까 누가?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가 0이 돼야 한다고. 여기까지 오케이. 얘는 이걸 보자마자 알겠지? 얘는 2분의 1 가로 열고 A 빼기 B의 제곱, 여기 B 빼기 C의 제곱, C 빼기 A 제곱은 0 이렇게 돼서 A는 B, B는 C, C는 A니까 A, B, C는 같지. 이거지. 오케이. 근데 문제는 뭘 구하라고 했냐? 문제에서는 문제가 요걸 구하는 거니까 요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자, 전부 다 B 대신에도 A 쓰고 C 대신에도 A를 대입하면은 2A 곱하기 2A 곱하기 2A 8A의 세제곱 이걸 구하라는 거야. 여기까지 오케이. 그럼 A 세제곱이 뭔지 알면 되겠지? 여기에서 3A 세제곱은 6, A의 세제곱은 2 이렇게 되겠지. A 세제곱은 2니까 8 곱하기 2 뭐가 된다? 16이 된다. 8, 2, 16 이렇게 이해갔어요? 자, 요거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 이거 알고 있어야 돼 이거. 알겠지?